<laughs> 지금 탭을 이렇게 밟고 있어요. 내가 탭을 밟고 있으니 지가 지랑 안 놀아줄 거라는 거 알고 있고, 지금 이제 휴대폰을 들었어요. 그랬더니 휴대폰에 지금 발 올려갖고 휴대폰을 난리를 지금 이거 왔다 갔다 하고 하는 거 다 우리 코코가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. 네. 아니, 지 하고 싶은 대로 해줬는데 그거 가지고 양이 안 차나 봐. 그래갖고 탭을 봤더니 탭 아예 못 움직이게 얘가 올라가 있으면 탭이 화면이 안 바뀌거든요. 그거 딱 그러고 있고 지금 이것도 휴대폰도 내려놓으라고 지금 난리야. 코코야, 코코야, 이리 와, 이리 와. 자, 엄마 사랑해. 어, 지 사랑해 하라고. 지 사랑해 하고 나 사랑해 하고 서로 하라고. 지금 손을 잠깐 쉬었더니 손 쉬고 있다고 한마디 하고 하면서 자꾸 건드리고 나 만져줘 하고. <laughs> 이놈 아주 웃긴 놈이에요 지금. <laughs> 이제 이 탭 위에 올라가면 탭이 멈추.